안녕하세요. 간절곶TV입니다. 오늘은 2025년, 오늘은 1월 20일이네요. 예, 또 1월 20일이고요. 오늘은 태화강역에서 진하 해수욕장 또 이렇게 여행길을 한번 다녀왔습니다. 아이고, 오늘은 날씨도 좋고요. 여기 진하 해수욕장 명선도거든요. 명선도고요. 이 뭡니까? 요렇게 동그라미를 해가 또 이렇게, 예, 또 해놨더라고요. 해놨고요. 예. 멋진가 싶으네요. 뒤에 명선도고 앞에 이런 쪽으로 동그라미를 세 개를 붙여놨는데 뜻은 모르겠고요. 요거는 아마 손인가 싶습니다. 손을 두 개로 겹친가 싶은데 아마 좀 멋진가 싶습니다. 멋진가 싶고요. 손 조형물. 예, 아까 그 동그라미 조형물은 뜻을 모르겠고요. 일단 좋은가 싶으네요. 예. 아무튼 오늘 바람도 없고, 잠잠하네요. 아, 여기는 명선교입니다. 명선교요. 명선교인데 아직 한 4시 정도 되니까 아직 뭐 조명은 없는 것 같습니다. 밤늦게는 이렇게 반짝거리던데 뭐 촬영을 못 했습니다. 그냥 와붙는데 멋진 것 같습니다. 예. 여기 명선교거든요. 명선교. 진하하고 간양하고 이래 연결된 다리입니다. 예. 연결된 다리가 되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도로로 둘러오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요즘은 이 걸어가 올라와 보면 바로 간양입니다. 간양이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 예, 그러고 여기가 이제 그 명선도입니다. 명선도. 아, 지금은 명선도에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. 더 밤에 조명을 더 잘하겠다 이렇게 해놨더라고요. 요거는 그 광어입니다. 광어. 광어 이제 그 광어를 산란하는데 가가지고 그거 찍었거든요. 찍었는데 아마 큰 고기들이 이렇게 있네요. 광어하고 야주 보는 게 있네요. 요거 보는 게 저 야주거든요. 예. 약간 야주입니다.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 그리고 또, <clears throat> 오늘 모임 미사가 다녀왔거든요. 다녀왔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 예, 야주가 이렇게 막 다니네요. 예. 예. 멋진가. 예. 요거는 뭔가 뭐 그 전복이거든요. 소라고, 소라네, 소라. 소라인데 이렇게 산란한 걸 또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. 소라. 예. 시골 말로 고동, 소라. <laughs> 요거는 가래비입니다. 가래비요. 예. 가래비, 큰 가래비를 이렇게 또 내놨네요. 요거는 조개고, 조개입니다. 예.
예, 아마 요거는 그 조개를 지금 이 근처에서 잡아 먹더라고 보니까요. 예, 좋은 것 같네요. 예. 아, 그러고 또, 조개, 소라가 또 나오네. 예. 예, 소라고동입니다. 지금. 예, 예. 노란 겁니까? 뻘그무리한 거 이래 나오네요. 그 다음에는 요거 이제 우리가 오늘 모임에 그 먹었는 그 찌개거든요. 찌개고, 해물탕. 예, 쉽게 말해가지고 해물탕이에요. 예, 또 소주 한잔하고 뭐 이래 갖고 왔습니다. 예. 예, 저 보이죠? 저기요. 저기, 그 조개.